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고등학교 시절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친구가 있었어요. 수민이라고 같은 동네에 살았던 친구였죠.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공유했어요. 책과 음악 취향부터 좋아하는 음식, 심지어 장래 희망까지도 비슷했어요. 어디를 가든 항상 함께였고 남들이 보기에도 우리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친구였죠. 나중에 우리 같이 디자인 회사 차려서 일하자. 수민이는 종종 그런 꿈을 이야기했어요. 저도 그 꿈에 동참했고 우리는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함께 그리곤 했죠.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비록 다른 학교에 다녔지만 주말이면 만나서 카페에 앉아 몇 시간이고 수다를 떨었죠. 그러다 대학교 졸업 후 26살 때였을 거예요. 수민이가 갑자기 연락을 해왔어요. 나 결혼해. 너무 갑작스러운 소식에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갑자기 무슨 결혼이냐고요. 하지만 수민이의 목소리는 진지했어요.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야? 걱정되는 마음에 물었지만 수민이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괜찮다고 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요. 결혼식 날 수민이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그녀의 모습은 마치 천사 같았죠. 저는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비록 마음 한구석에는 걱정이 있었지만 친구의 행복한 날에 그런 마음을 내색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행복하게 살아. 결혼 진짜 축하해, 수민아. 그렇게 수민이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자주 연락했지만 점차 그 횟수가 줄어들었죠. 각자의 삶이 바빠지면서 그렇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2년 후 수민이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임신했다는 거였죠. 전화기 너머로도 그녀의 행복한 목소리가 전해져 왔어요. 축하해. 정말 기쁘다. 건강 잘 챙기고 나중에 아기 보러 갈게. 몇 개월 후 수민이는 예쁜 딸을 낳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아기 사진을 보내왔는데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였죠. 엄마를 닮아 예쁜 눈을 가진 아기였어요. 저도 그 무렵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대학 졸업 후 취직한 회사에서 만난 선배였죠. 그는 배려심 깊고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연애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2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했어요. 결혼식 날 많은 친구들이 축하해 주었어요. 그중 가장 반가웠던 건 수민이었죠. 오랜만에 보는 거였는데 수민이는 예전과는 많이 달라 보였어요. 여전히 예쁜 얼굴이었지만 눈가에 피로한 기색이 역력했고 몸도 많이 말랐더군요.
그리고 수민이의 품에는 작은 여자아기가 안겨 있었어요. 수민이의 딸이었죠. 축하해. 정말 너무 예쁘다. 수민이는 힘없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그 눈빛에서 뭔가 슬픔이 느껴졌어요. 저는 수민이에게 식사를 같이 하자고 권했지만 수민이는 머뭇거렸어요. 축의금도 못 내고 미안해. 사실 요즘 좀 힘들어서. 그냥 축하만 하고 가려고 했어. 수민이의 말에 가슴이 아팠어요. 옛 친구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도 저는 전혀 몰랐던 거죠. 무슨 일 있어? 말해봐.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면 뭐든지 할게. 수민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오늘 내 결혼식이잖아. 좋은 날에 걱정하게 하고 싶지 않아. 다음에 이야기하자. 하지만 저는 친구의 상태가 너무 걱정되어 더 물었어요. 그제서야 수민이는 짧게나마 상황을 설명했어요. 남편이 바람을 피워 이혼했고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요. 게다가 일자리를 구하기도 힘들어 지금은 아르바이트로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어요. 오늘 아기 분유도 떨어져서. 미안해. 이렇게 좋은 날. 수민이의 말에 저는 망설임 없이 지갑에서 현금을 꺼냈어요. 100만 원이었어요. 이거라도 받아. 일단 아기 분유값이라도 해. 그리고 힘들면 언제든 연락해. 우리 친구잖아, 수민아. 수민이는 처음에 고개를 저었지만 제가 계속 권하자 결국 받아들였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정말 고마워. 너무 염치 없지만 이 돈 받아갈게. 꼭 갚을게. 약속할게. 그렇게 수민이는 아이를 안고 서둘러 자리를 떴어요. 그 후 저는 그녀가 남긴 연락처로 몇 번이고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어요. 문자도 보냈지만 답장이 오지 않았죠. 결국 저는 다른 친구들을 통해 수민이의 소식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수민이? 걔 정말 힘들게 살고 있다고 들었어. 남편이 바람 피우다 들켰는데 수민이가 임신 중이라 더 충격이 컸대. 결국 이혼하고 혼자 아이를 낳아 키우고 있을 거야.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셔서 의지할 데가 없나 봐. 친구들에게서 들려오는 소식은 하나같이 안타까웠어요. 수민이를 도와주고 싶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아 방법이 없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수민이에 대한 기억을 뒤로하고 제 삶에 집중하게 되었어요. 결혼 후 저희 부부는 안정된 생활을 이어갔어요. 저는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면서 제 꿈을 조금씩 이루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우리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아 조금 걱정이었어요. 그렇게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마침내 기적처럼 임신 소식을 접하게 되었어요. 여보, 나 임신이래요. 그날 남편은 정말 기뻐했어요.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 드디어 우리 가정에 새 생명이 찾아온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임신 기간 동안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태교에 집중했어요. 그리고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죠. 아이를 키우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밤에는 잠을 설치고 낮에는 아이를 돌보느라 정신이 없었죠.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요. 아이가 처음 웃던 날, 첫 걸음마를 떼던 날, 그 모든 순간이 보물 같았으니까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저는 다시 일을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디자인 일을 너무 사랑했고 경력을 계속 이어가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어요. 경력이 단절된 지 3년이 넘었네요. 죄송하지만 저희는 현업에서 계속 활동한 분을 찾고 있어요. 여러 회사에 이력서를 넣었지만 대부분 경력 단절을 이유로 거절당했어요. 처음에는 자신 있게 면접을 보러 다녔지만 번번이 같은 대답을 들으니 자신감이 바닥을 쳤죠. 요즘 트렌드에 맞는 포트폴리오가 없으시네요. 육아와 일을 병행하기 힘드실 텐데 야근이 많은 저희 회사 특성상 경력이 있으시지만 최신 디자인 툴 사용 경험이 없으신 것 같아서요. 매번 다른 말로 포장했지만 결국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건 하나였어요. 당신은 경력이 단절되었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다. 디자인계는 트렌드가 빠르게 변하는 분야라 4년의 공백은 너무나도 크게 느껴졌어요. 밤에는 자료를 찾아보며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공부하고 새로운 디자인 프로그램도 독학했어요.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포트폴리오도 새로 준비했죠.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벽은 높기만 했어요. 경력 있는 지원자가 많아서, 실무 경험이 최근에 없으셔서, 이력서를 넣을 때마다 거절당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점점 자존감도 낮아졌어요. 한때는 인정받던 디자이너였는데 이제는 면접관들 앞에서 초보자처럼 떨고 있는 제 모습이 슬펐죠. 남편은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찾아보자라고 위로했지만 저는 점점 제가 사랑하던 일을 다시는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취미로라도 디자인 일을 해보려 했지만 육아와 집안일로 그럴 시간조차 없었죠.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감도 떨어지고 점점 포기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어떤 날은 컴퓨터 앞에 앉아 빈 화면만 몇 시간이고 바라보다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예전 작업물을 보며 한숨 짓기도 했죠. 그렇게 1년, 2년이 흘렀어요.
이번이 마지막이다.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한 회사에 입사 지원서를 넣었어요. 작은 디자인 회사였지만 제가 관심 있던 분야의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었죠. 며칠 후 면접 연락이 왔어요. 설렘과 긴장감을 안고 면접장으로 향했죠. 면접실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충격에 말을 잃었어요. 면접관석에 앉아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수민이었거든요. 10년 만에 만나는 옛 친구, 그것도 이런 상황에서요. 수민이도 저를 알아보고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돌아와 면접을 진행했어요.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질문에 답했지만 머릿속은 온통 혼란스러웠어요. 수민이가 왜 여기에? 이 회사의 면접관으로? 면접이 끝나고 다른 지원자들이 모두 떠난 후 수민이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오랜만이네. 10년 만인가? 수민이의 모습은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자신감 넘치고 세련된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우리는 근처 카페로 자리를 옮겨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내 결혼식 이후로 많은 일이 있었어. 수민이가 말을 꺼냈어요. 그때 네가 준 돈 정말 큰 도움이 됐어. 덕분에 아이 분유도 사고 집세도 낼 수 있었지. 수민이는 그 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녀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대요. 낮에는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에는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디자인 실력을 키웠다고 해요. 종종 돈이 부족해 끼니를 거르기도 했지만 딸을 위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의지로 버텼다고요. 처음에는 그냥 생존하기 위해 발버둥 쳤어. 하지만 점점 목표가 생겼지. 어떻게든 성공해서 딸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었거든. 수민이는 작은 디자인 프리랜서 일을 시작으로 점차 자신의 일을 확장해 나갔대요. 그러다 3년 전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차렸고 지금은 그 회사가 상당히 성장해 직원도 15명이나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네가 준 그 100만 원 이자까지 쳐서 갚으려고 계속 찾았는데 연락이 안 되더라. 저는 수민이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그녀가 그토록 힘든 시간을 견디고 이렇게 성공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죠. 그나저나 면접은 어땠어? 긴장했지? 수민이가 장난스럽게 물었어요. 너무 놀라서 제대로 답변했는지 모르겠어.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수민이는 웃으며 말했어요. 사실 난 이미 결정했어. 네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리 회사에 너 같은 디자이너가 꼭 필요했거든. 그 말을 듣고 저는 눈물이 났어요.
오랜 시간 경력 단절로 인해 자신감을 잃었던 저에게 이건 정말 큰 기회였으니까요. 정말? 고마워. 하지만 내가 4년 동안 경력이 단절되어서 괜찮을까? 걱정 마. 난 내 실력을 알아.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믿잖아. 고등학교 때부터 같이 꿈꿨던 거 기억나? 함께 디자인 회사를 차리는 거. 수민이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우리의 옛 꿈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 신기했죠. 그렇게 저는 수민이의 회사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어요. 새로운 프로그램들도 배워야 했고 업계 트렌드도 따라가야 했죠. 하지만 수민이는 항상 저를 믿고 지원해 주었어요. 그녀는 엄격한 사장님이었지만 동시에 따뜻한 친구이기도 했죠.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자신감을 찾아갔어요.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실력을 쌓았고 클라이언트들로부터 좋은 평가도 받기 시작했죠. 수민이의 회사도 계속 성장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스튜디오였지만 점차 업계에서 인정받는 회사로 자리 잡았죠. 수민이의 딸 소연이도 어느덧 중학생이 되었어요. 똑똑하고 씩씩한 아이로 자랐죠. 저의 아들 준우와도 친하게 지내며 마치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요. 어느 날 수민이가 저를 불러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회사가 해외 프로젝트를 맡게 됐어. 그리고 그 책임자로 널 추천하고 싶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해외 프로젝트는 회사에 있어 정말 중요한 기회였고 그 책임을 저에게 맡긴다는 것은 수민이가 저를 정말로 신뢰한다는 증거였으니까요. 정말? 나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큰 프로젝트는 오랜만이라 떨린다. 당연하지. 넌 이 회사에서 가장 실력 있는 디자이너야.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고. 그 프로젝트는 정말 힘들었지만 동시에 보람찼어요. 밤을 새워가며 작업했고 수많은 수정 작업을 거쳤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프로젝트는 대성공이었어요. 회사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고 저 역시 업계에서 인정받는 디자이너로 자리매김했죠. 지금 제가 수민이의 회사에서 일한 지 7년이 되어가요. 저는 이제 아트 디렉터로 일하고 있고 후배 디자이너들을 가르치는 일도 함께 하고 있어요. 수민이의 회사는 이제 업계에서 인정하는 디자인 회사 중 하나가 되었고 해외에도 지사를 두게 되었죠. 돌이켜보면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10년 전 수민이를 결혼식에서 만났을 때 저는 그녀가 이렇게 큰 성공을 이룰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녀의 회사에서 일하며 꿈을 이룰 수 있으리라고도 생각하지 못했죠. 수민이와 저는 이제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파트너가 되었어요.
우리는 종종 옛날 이야기를 하며 웃곤 해요. 고등학교 때 꿈꿨던 일들, 힘들었던 시간들, 그리고 지금의 행복한 순간들까지. 네가 그때 100만 원을 주지 않았다면 나는 아마 포기했을지도 몰라. 그때가 가장 위기였거든. 수민이가 종종 그렇게 말해요. 하지만 저는 알아요. 그녀가 성공한 건 그 돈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끈기와 열정, 그리고 딸을 위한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때로는 힘든 시간을 겪기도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성장하는 것 같아요. 수민이와 저의 이야기처럼 어떤 어려움도 결국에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며 오랜 친구와 함께 꿈을 이루어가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이 10년 전 그 결혼식 날의 우연한 만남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신기해요. 10년 만에 만난 수민이는 제 인생을 바꿔놓았죠. 어떤 만남도 어떤 순간도 결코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모든 것이 이어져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진정한 우정과 삶의 가치를 배웠어요. 이것이 제 이야기예요. 친구와의 재회를 통해 인생의 새로운 기회를 얻고 꿈을 이루어가는 이야기. 아마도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저는 지금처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저희 아이들도 자신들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저는 제 경험을 통해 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겠죠. 어떤 어려움도 너를 멈출 수 없어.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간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그렇게 저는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출근길에 오릅니다. 제 사무실 책상 위에는 수민이와 제가 고등학교 때 찍은 사진이 놓여 있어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저는 다짐해요. 앞으로도 계속 꿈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제가 받았던 그 도움을 베풀겠다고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